237, 너를 알고 싶어. 오늘은 케냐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케냐는 아프리카 대륙의 대표적인 기독교 국가예요. 아프리카 선교 관문으로서 아프리카 선교의 출발과 완성을 위해 중요한 나라이죠. 에디오피아와 우간다, 탄자니아, 소말리아, 남수단 등 5개 나라 국경에 접해 있어요. 수도는 나이로비, 사용하는 언어는 영어와 스와힐리어를 주로 사용하고 있어요. 케냐의 주요 종족으로는 키쿠유족, 루히아족, 루오족, 칼렌진족, 캄바족, 키시족, 메루족 등 여러 민족으로 구성되어 각각 다른 언어를 사용하고 있어요. 그래서 아프리카 특성상 문맹률이 굉장히 높아요. 인구수는 대한민국과 비슷한 수준이랍니다. 케냐의 종교는 기독교가 가장 많은 퍼센테이지를 차지하고 있어요. 64.9%, 천주교는 20.6%, 이슬람교는 10.9%, 그 외에 토착 종교와 힌두교, 기타 종교들이 자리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케냐는 아프리카의 대표적인 기독교 국가로 종교의 자유가 있는 나라이지만 주변에 접해 있는 나라들이 내전 등으로 인해 여러 가지 불안정성이 항상 있고 이슬람이 성장이 계속해서 이루어지고 있어서 이슬람교로 인한 여러 테러들과 핍박 등이 많은 문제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케냐의 대표적인 민족은 마사이족이에요. 건강한 걸음걸이로 유명한 유목민족인 마사이족이 케냐에 살고 있습니다. 케냐 국기에 그려진 방패도 마사이족의 방패예요. 미국 대통령이었던 버락 오바마의 아버지와 할아버지가 케냐 출신으로 주요 부족 중 하나인 루오족의 일원이었어요. 또한 케냐에는 남수단과 소말리아 난민들이 많이 모여들어요. 유엔에서 운영하는 아프리카 최대의 난민촌인 다다브 캠프와 카쿠마 캠프가 케냐 안에 있기 때문이죠. 케냐는 1885년에 독일이 먼저 보호령을 설치했어요. 그리고 1880년 영국 동아프리카 회사가 들어와서 식민 지배를 받게 되었어요. 그러다가 영국의 지배에 대한 반란으로 비상사태를 선포하고 영국이 단계적으로 케냐의 독립을 허용함으로 인해 1963년 12월 12일 케냐는 완전히 독립을 선포하게 됩니다.
1년 후에는 초대 대통령인 케냐타가 선출되어지고 현재 네 번째 대통령이 케냐를 다스리고 있어요. 케냐 민족에게 있어 식민 지배는 아픈 역사이지만 식민 지배에도 복음적인 영향이 숨겨져 있습니다. 영국인에 의한 케냐의 식민지화는 많은 선교사들의 접근성을 높여서 기독교를 전파하는 계기가 되었어요. 선교사들은 복음과 함께 교육, 현대 의료를 가지고 들어왔죠. 케냐 안에 많은 학교와 병원이 교회에 의해 지어지게 되었습니다. 무슬림의 영향력이 점차 확대되고 있어요. 무슬림 분포가 많은 지역에 있어서는 선교사들과 이슬람 개종자들이 공격받고 살해되는 일들이 많이 있어요. 정부의 반기를 드는 지역이 많고 지방기관들 중에 무슬림 관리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고 복음 가진 기독교인들을 핍박하고 있습니다. 흑암과 재앙지대로 변해버린 이 영적 사각지대에 복음의 빛이 임하도록 함께 기도해야 해요. 또한 모든 기독교인들이 하나님을 공경하는 정책을 펼치는 데 연합하여서 기독교 정치인들이 복음적 영향력을 나라와 사회에 끼치도록 함께 기도해요. 케냐는 성경을 소유할 수 있으나 값이 비싸다고 해요. 또 민족별로 사용하는 언어가 다르기 때문에 각 민족별 방언으로 된 성경을 구하기가 쉽지 않죠. 성경이 현재 16개의 토착어로 번역되어 있긴 하지만 더 많은 토착어로 번역이 되어야 한다고 해요. 그래서 우리는 성경 번역과 문맹 퇴치기관의 사역을 통해서 번역된 말씀의 영향력이 케냐 안에 극대화되기를 함께 기도해 주었으면 좋겠어요. 아프리카 특성상 어린이와 청소년 사역이 시급합니다. 어린 시절부터 케냐 안에 많은 렘넌트들이 복음 엘리트로 자라나서 케냐 사회 전 영역을 변화시킬 영적 서밋으로 자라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어야 해요. 케냐와 아프리카에 현지인 전도자를 훈련하는 RUTC와 아프리카를 섬길 목회자와 전도자를 배출할 수 있도록 함께 그 시스템을 두고 기도해야 합니다.
공에 이어 소개될 나라는 케냐입니다. AUM 선교회 송익수 선교사님, 렘넌트 비전교회 노승대 선교사님, 키텐겔라 선교교회 김동길 선교사님, 제자교회 김영철 선교사님, 렘넌트 유니티 미니스트리 교회 최강식 선교사님, 총 5분의 선교사님이 사역하고 계십니다. 김동길 선교사님은 1992년부터 케냐에서 지금까지 사역을 지속하고 계십니다. 1994년 4월 다락방을 접하시고 이후 렘넌트 대회가 지금까지 22회 진행되었고 2013년에 세워진 렘넌트 비전스쿨은 현재 285명의 학생들이 매일 아침 영적 서밋 타임으로 하루를 시작하며 복음 속에서 훈련받고 있습니다. 코로나로 인해 많은 제약이 있지만 SNS와 미디어를 활용한 사역을 통해 케냐와 아프리카 땅의 복음 운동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김영철 선교사님은 1995년 다락방 전도운동을 접하시고 2017년 본부 선교사로 파송되셨습니다. 방과 후 아동센터의 사역을 하고 계시며 2015년에 수도 나이로비 외곽에 위치한 카하와 웨스트 지역 소웨토 슬럼가의 마을회관을 빌려 10명의 아이들과 시작한 슬럼가 사역은 현재 100명이 넘는 어린이와 청소년이 참여한다고 합니다. 미션홈, 서밋스쿨, 전도캠프, Remnant Summit 집중훈련을 통해 본부 흐름을 Remnant에게 전달하는 사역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또 RUTC를 위해 기도하며 준비 중입니다. Remnant들이 마음껏 훈련받을 RUTC를 위해 마음에 담아주실 거죠? 최강식 선교사님은 2018년 케냐 선교사로 파송되셨습니다. 카쿠마 난민촌의 흙집에서 교회를 시작하여 하나님이 원하시는 빈 곳, 남은 곳을 중심으로 성경적 전도운동을 지속하고 계십니다. 난민촌에서 만난 현지 목사님과 함께 현장에 들어가 중고등학생들을 중심으로 제자를 찾으며 주말과 방학을 이용해 훈련을 진행 중이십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따라 Remnant들이 훈련받을 RUTC 부지가 준비되어 공사가 곧 시작된다고 합니다. 카쿠마 지역에 있는 난민과 Remnant들이 종교 생활이 아닌 오직 복음으로 힘을 얻을 수 있도록 많은 기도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아프리카의 모든 Remnant 운동과 사역을 인도해 오셨습니다. 앞으로도 아프리카 모든 현장의 제자를 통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복음 운동의 시스템과 RUTC가 곳곳에 세워지고 후대를 본격적으로 공격하는 이 시대에 후대운동, 남은 자 운동이 선교사님들을 통해 하나 되어 일어날 수 있도록 아프리카를 위해 많은 기도 부탁드립니다. 지금 이 시간 아프리카 대륙을 내 마음속에 다 같이 저장!
케냐 안에는 키텐겔라 선교교회 김동길 선교사님이 계십니다. 정순희 사모님과 김감사, 김요셉 선교사님이 함께 사역하고 계시고요. 케냐를 통해 아프리카, 중동, 소아시아, 이스라엘 복음화가 이루어지기를 기도하고 계시며 RU 케냐 분교를 통해 디모데 같은 절대 목회자, 선교사가 배출되기를 기도하고 계세요. 학교용 RUTC가 각 지역에 세워져 제자를 세우고 키텐겔라 선교교회 Remnant Vision School을 통해 Remnant 살리는 사역이 지속되어지기를 기도하고 계십니다. 이번 한 주간은 선교대회를 맞이하여 케냐와 전 세계 선교사님들을 위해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도록 해요.